육 년 전 포이보스 전동 트렁크를 장착하신 고객님을 만났어요. 육 년 전 장착한 전동 트렁크 상태 아직 짱짱하죠? 그런데 고객님이 지금 잘 쓰고 있지만 새로 나온 제품으로 바꾸고 싶다고 연락 주셨어요. 기능에 이상 없으니 더 쓰시라고 극구 말려도 전동 트렁크가 조용하고 좋아 보인다고 바꾸고자 하는 생각이 너무 완강해서 교체 장착하러 강남 다녀왔어요. 기존에 사용하던 전동 트렁크는 전동 스프링이 한 개, 모조리 탈거했습니다. 이번 새 제품은 전동 스프링이 두 개 장착되는 제품으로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작동, 차량의 충격 및 단차 최소화, 장시간 사용해도 차량의 뒤틀림 제로화의 장점이 있습니다. 고장나도 에이에스 가능하니 이번에 더 오래오래 사용하세요. 교체된 전동 트렁크 어떻게 바뀌었는지 볼까요? 안정적으로 조용히 부드럽게 열리고 안전 센서는 물론 닫을 때도 조용하고 부드럽게 닫혀요. 두 개의 전동 스프링, 전동 트렁크 욕심낼만한데? 전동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수입원 포이보스.